하, 이런 족발. 장전!
끊임없는
아직은 돌아갈 때.
기시감은 끝나지 않아.
또 한 번 너로 정했다! 우리 만나 좋은 건 나눠야죠.
연구할
덤벼보시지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보상이다! 공평하게 겨루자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좋은 아이디어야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 이젠 봐주지 않을 꿈은 끝났어요.
덤벼보시지.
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 잘했어. 구름이 흩어졌네요.
공평하게 겨루자. 보상이다! 똑바로 덤벼보시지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우리 만날 때 신경치. 이런 게
생명은 숨쉰 본질은 한결같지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시간 다 됐어.
좋은 기회의 꿈은 끝났어요.
줄 서서 공평하게 겨루자. 보상이다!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내가 나설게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구름이 흩어졌네요.
덤벼보시지. 시간 다 됐어.
끝나지 않아.
이젠 좋은 건 나눠야죠.
보상이다! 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 마. 자기 똑바로를 잡아 공평하게 겨루자.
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나이랑은 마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이런 게 마음.
연구할 만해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줄 서서 정말 시간 다 됐어.
좋은 기회이니 잡아. 꿈은 끝났어요.
덤벼보시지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까지 똑바로를 공평하게 겨루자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시간 다 됐어.